저는 <clears throat> 지난 사월에 오산침례교회에 등록하고 즐겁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오임숙 집사입니다. 이렇게 간증 기회를 주신 오산침례교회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처음에 간증을 해줄 수 있느냐는 말씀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과 함께 겁이 덜컥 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 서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할 수 있다라는 용기를 주셔서 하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기도하며 이 간증문을 써내려 갔습니다. 저는 여덟 살 때 처음 주님을 만났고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하며 주님을 믿는 가정을 택하여 결혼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너무 힘들었고 시어머니와의 갈등이 점점 깊어갔습니다. 결국은 삶의 무게가 무거워지면서 그것이 불씨가 되어 <clears throat> 교회 생활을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시어머니와 딸아이는 교회에 다니며 기도하고 계속해서 저에게 교회에 다시 나가자며 얘기했지만 저는 마음이 쉽사리 열리지 않았고 그냥 가고 싶지 않다, 않다는 말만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신기한 것은 비록 교회를 떠나 있었고 예배 드리지는 않았지만 제 마음이 너무 어렵고 힘들 땐 저도 모르게 주님을 찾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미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부르셔서 그렇게 힘들 때마다 주님을 찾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 일은 저희 딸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아팠습니다. 병원에서 힘든 병과 싸울 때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 딸만 낫게 해주신다면 저는 뭐든지 하겠습니다. 저는 같은 기도를 수십 번 드리며 주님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참 간사합니다. 딸아이 몸이 점점 좋아지고 삶의 여유가 생기니까 그토록 찾던 주님을 찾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항상 언제 교회 나갈 거냐며 묻는, 묻는 딸아이에게 좀 있다가 좀 있다가 그 말만 되풀이하였을 뿐이죠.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딸아이가 교회를 옮겨야겠다며 기도하고 결정할 테니 그때 꼭 같이 나가자고 이야기를 할 때 저는 영혼 없이 알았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주님의 계획하심이 있어 안병근 집사님께서 교회 같이 나가자며 붕어빵을 몇 주 동안 꾸준히 가져다 주시며 함께 기도해 주셨습니다. 집사님께 너무 감사했지만 저는 여전히 교회 나갈 결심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딸아이가 이제 교회 나가자며 적극적으로 권하고 손을 내밀어 다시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처음 우리 교회에 나왔을 때엔 다니, 먼저 다니던 교회 분위기와 많이 달라 어색했지만 주일마다 담임 목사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또 마주칠 때마다 환하게 웃어주시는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을 보니 사랑과 웃음이 넘치는 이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을 해도 되겠다는 확신을 가, 가지게, 가지고 교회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등록 후에 저를 교회에 전도해 주신 안병을 권사님과 안병근 집사님의 교훈으로 확신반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새신자들만 듣는 성경 공부를 기신자인 내가 꼭 들어야 하나 라는 조금은 교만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나는 예수님에 대해 알고 목사님 설교도 많이 들었는데 이런, 이런 마음을 가지고 확신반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확신반 첫날 새로운 만남과 함께 어색한 인사로 서로 성경 공부를 나누어 왔고 어디로 가는지 일반 사람들에게는 철학적으로 들리기는 하겠지만 들리기는 하, 어렵다는 질문을 하지만 이미 주 안에서 이런 질문을 답은 정해져 있어 저의 입에서는 왜 쉽사리 답이 나오지 않았던지요. 그 자리에서 저는 참 마음이 무거웠고 내가 그동안 주님을 떠나 너무 멀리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저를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첫 시간 이후 매우 배우는, 배우는 확신반 내용들은 그동안 알고 있던 내용도 있었지만 모르고 있던 내용들도 많았습니다. 매 시간마다 하나하나 배워가는 재미와 함께 지난 시간을 놓고 있었던 저의 믿음을 깨우치는 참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확신반에서 배움을 통해 삶의 변화도 조금씩 생겼습니다. 오랫동안 주님을 알고 있었지만 확신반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주인이심을 믿고 내 삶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확신하는 시간이 되어 너무 좋았습니다. 육 주 동안 저를 이끌어 주시고 가르쳐 주신 장순미 사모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계기로 이후 저의 삶은 어제보다 더 변할 것이 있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변하는 삶 속에 항상 감사하며 살 것이며 주님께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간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